아까 전에 뭐 아들을 믿을 수 있다고 했는데 사실 아들도 못 믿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면 자녀분들을 100% 신뢰할 수 있느냐? 그건 신뢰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는 장치를 만들어 놓는 거죠.
안녕하세요. 신탁고수 원비 변호사입니다. 영국 신탁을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면서 예방법학으로서의 신탁의 활용, 패밀리 리스크를 해지할 수 있는, 예방할 수 있는 툴로 활용하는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내에서 생길 수 있는 위험들 다양히 많죠. 재산과 관련된 가족 간의 분쟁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 우산, 폭우가 내려치면 우산으로, 번개가 내려치더라도 우산으로 막아주셔야 되는 상황이죠. 신탁고수의 생각은 가족에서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위험 중 재산과 관련된 위험은 최소한 미리 예측하고 장치를 만들어서 두어야 한다. 이걸 좀 설명드립니다. 가족의 리스크 엄청 다양히 많습니다. 자녀들의 이혼, 교육 문제, 재산, 집을 잃어버리기도 하고요. 가족 간에 폭력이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자녀분들이 마약, 알코올 중독, 기타 사업 실패, 소송, 정신 육체적인 장애 등 기타 다양하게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가족의 미래를 멀리 내다보고 생길 수 있는 위험을 미리 보호장치를 만드는 것, 이것은 가족의 가장으로서 반드시 해야 될 문제라고 보고요. 가족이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위험들을 이 가운데 방패처럼 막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영국 사회에는 Family Trust, 신탁을 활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화타인데요. 예방의학을 강조한 화타의 명언들이 있습니다. 대단한 의사로 칭송받지만 본인은 스스로 겸손합니다. 둘째 형님은 약간 아픈 정도의 병의 조짐만 보여도 미리 조절해서 큰 병으로 발전하지 않게 하고요. 큰 형님은 안색만 보고도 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 조절해줍니다. 그러나 화타 본인은 큰 병에 걸린 뒤에 죽느냐 사느냐 할 때 치료해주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유명해졌지만 큰 형님, 둘째 형님에 비하면 본인은 스스로 세 발의 피라고 하시는 분이죠. 그만큼 예방의학이 중요합니다. 그거를 이제 신탁에 활용해야 되고요. 우리가 가족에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위험들을 연예인과 기업 나눠서 한번 보겠습니다. 신동욱, 효도사기라는 표현을 만들게 된 장본인이죠. 할아버지로부터 다세대 주택을 증여받아서 죽을 때까지 돌봐달라는 95세 할아버지의 요구사항을 저버렸다, 이렇게 회자가 됐고요. 진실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사회적 이슈 컸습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효도사기라는 표현을 만들어냈고요.
송순미 사례는 600억 자산가인 그 외할아버지의 재산을 외삼촌이 실질적으로 증여계약서 위조해서 뺏어갔고, 그걸 안 남편이 이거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청부살해 당했던 안타까운 사연이죠. 최진실 사례. 최진실이 이혼하고 본인이 죽었을 때 조성민 전 남편이 미성년 자녀의 친권 행사를 하려고 하다가 실패를 했죠. 그래서 최진실 법이라고 하는, 요즘은 이혼 이후에 배우자가, 양육자가 죽었을 때 친권이 바로 부활되지 않는 최진실 법을 만들게 된 사례이고요. 김광석, 아버지를 위해 어머권을 양도했으나 양도 계약이 제대로 안 돼서 며느리하고 시아버지가 대법원까지 가는 법정 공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연예인 사이에 위험들이 발생하였고요. 기업인 사이에서는 이부진, 유명하죠. 이혼 시 재산 분할 금액을 두고 꽤 조단위의 소송이 진행됐지만 실제 141억 정도를 이무진한테 주고 끝내게 된 그런 사례이고요. 이명희는 혼외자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건희 회장과 상속재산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했죠. 신격호는 후견 사건이 그만큼 중요하다. 전혀 어떤 준비 없는 상태에서 치매 중증이 되게 되면 뭐냐면 이 경영권 행사를 두고 형제간 다툼이 생긴다. 이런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SK그룹 회장님의 이혼으로 해서 그룹이 쪼개지는 경영 리스크까지 전이되는 그런 구조. 자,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한진칼 사례이죠. 조양호 회장님이 돌아가시면서 조원태, 조현아, 기타 해서 겸하게 33%, 32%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구조, 경영권 분쟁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근데 이제 안타까운 것은 가족들이 잘 협력해서 사이좋게 이끌어 나가라, 이게 유지라고 하는데, 실제 자산 전문가, 자산승계 전문가 입장에서는 전혀 말이 안 되고 서로 싸움을 붙이게 되는 그런 유지였다고 보입니다. 생전에 건강할 때 미리 후계자를 선정하고 후계자와 비후계자 간의 관계를 명확하게 정립을 하고 필요하면 일본식 모델인 가업승계 지원 신탁을 만들어서 가도록 해야 됩니다.